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영철입니다. 2020년 튜토리얼 첫 번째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잖아요. 매주 두 편의 영상을 찍겠다라는 약속을 했고요. 첫 번째 영상은 튜토리얼, 두 번째 영상은 매거진, 다양한 음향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다라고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어요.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튜토리얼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음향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과연 여러분들 음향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볼 거고요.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교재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어떤 교재가 좋습니까? 라는 추천을 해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었는데, 이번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진행을 하면서 순서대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기본이 되는 교재를 선정을 했고요. 그 기본이 되는 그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볼 텐데요. 그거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잠시 영상을 보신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음향을 지금 이 순간 지금 배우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구독을 하셨고 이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음향을 왜 배울까요? 자, 여러분들은 음악을 듣잖아요. 아니면 음악을 만들거나 뭐 다양한 뭔가를 하고 싶겠죠. 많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입문하게 되는 계기는 뭐냐면 음악을 너무 좋아하니까, 또한 소리를 너무 좋아하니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렇다고 하면 그 음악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떻게 그 소리를 잡아냈을까? 어떻게 해서 음원화 시켰을까? 또 음원화된 것을 어떻게 공연에 사용했을까? 이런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음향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음악을 사랑을 해야 되고 소리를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관심 많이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과연 여러분들은 음향을 배운다는 여러분들은 그 소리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갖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음악 듣는 거를 즐겨 해야 돼요. 그리고 소리 듣는 거를 민감하게 여러분들은 반응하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음악을 들을 때 그냥 단순하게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 음악을 어떻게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들어야 되는 거죠. 아, 이걸 어떻게 녹음을 했을까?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맛깔스럽게 만들었을까? 아, 이게 이 소리를 어떻게 이렇게 <laughs> 또 공연장을 보게 되면 이 공연장의 소리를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을까? 다양한 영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셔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음향을 시작하는 첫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음향을 왜 공부할까요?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음악을 어떻게 만들었을까라는 그 궁금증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려고 하면은 이 소리라는 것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한 이게 레코딩 되는 것은 어떤 원리로 되는 것인지, 또한 이 소리가 어떻게 이 공간 안에서 퍼져나가는 것인지, 또한 나중에는 이제 튜닝이라든지 뭐 다양한 영역에 이제 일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왜 어떤 원리를 가지고 만들어지는 것인지, 이런 다양한 영역을 배우게 되는 거죠. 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음악을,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그 소리를 더 잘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음향을 배우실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죠. 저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어떤 마이크가 좋습니까? 어떤 스피커가 좋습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보통 음향에 대해서 배우지 않는 분들은 그걸 판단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있는데 조금 많이 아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얻는 거예요. 무엇이 좋습니까? 라는 걸 추천을 이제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은 관점, 그러니까 용도가 다 틀릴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하고 추천하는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하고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추천하는 사람의 그것에 대해서, 그 물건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판단을 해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판단을 하고 이것이 나한테 맞는지 틀리는지, 그래서 이제 적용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음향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판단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향을 배우는 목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많은 제품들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을 만들기 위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과정이 음향을 배우는 과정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자, 두 번째로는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향의 영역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음향의 영역이 어떤 것이 있는지 크게 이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SR하고 PA라고 얘기를 많이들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SR 같은 경우는 Sound Reinforcement 이야기를 하고요. PA라고 하는 것은 Public Address라고 얘기를 해요. 프로 오디오에서 가장 축이 되는 영역이겠죠. SR, PA. 그러니까 SR 같은 경우에는 Sound Reinforcement라고 해가지고 보통 라이브 공연, 콘서트, 뭐 대형 음악회, 현장 확성을 하되 대규모 콘서트라든지 뭐 음악회라든지 Sound Reinforcement라고 해요. 그러니까 강화시킨 거죠, 조금 더. 근데 PA라는 뜻은 뭐냐면 퍼블릭 어드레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대중을 상대로 스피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을 PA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SR하고 PA에 대해서 잘 이렇게 혼동하는 경우가 좀 많다라는 거죠. 왜냐면 예전서부터 그냥 스피커 놓고 뭔가를 소리를 내고 음악을 틀고 하는 것을 다 이제 PA, PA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정식적으로 얘기하면 PA는 정관 방송이라든지 현장 확성, 스피치 확성, 이것을 말하는 것이고, SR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콘서트, 뭐 라이브 사운드, 뭐 이런 부분들이 SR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파이 오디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은 뭐냐면 High Fidelity의 약자예요. High Fidelity, 고충실도. 그 음원의 소리를 가장 가장 충실하게 음악을 재생하게 해주는 시스템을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만든 음원을 가장 고충실하게 아주 그 음원대로 제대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이파이 오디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파이 쪽 영역 같은 경우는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고가의 제품군들이 엄청 많아요. 최근에 제 조카가 제주도에 사는 중학교 교사인 조카에게 추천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서 하이파이 오디오 쪽을 그냥 학교에서 쓸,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 와, 가격대가 정말 비싸요. 좀만 마음에 드는 제품으로 가게 되면 브랜드와 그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보고 난 다음에 아, 이 정도면 좋겠다라고 하면 가격대가 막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듯이 하이파이 오디오 영역은 상당히 고가 제품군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영역이 뭐냐면 사운드 레코딩 영역이죠. 또 다른 말로는 reproduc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녹음실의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되죠. 스튜디오 녹음실, 이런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될까요? 그러니까 음반을 만들고 뭐 음원을 만드는 곳, 이런 곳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 현장에서 보통 과정은 이렇죠. 이제 녹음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믹싱 작업을 하고요. 믹싱이라는 것은 싱어와 뭐 밴드와 세션 소리를 이제 잘 믹싱하는 작업을 하고요. 그 작업이 끝나면 나중에 이제 마스터링 작업을 거쳐서 음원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런 모든 전반적인 과정이 사운드 레코딩 영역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broadcasting sound 영역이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방송국 관련된 영역이겠죠. 지금 보는 이 그림처럼 보시면 모니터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저렇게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주조종실이겠죠. 그러니까 소리를, 그러니까 화면과 이 사운드를 이렇게 맞추는 작업을 하는 곳이겠죠. 방송은 그런 거예요. 영상과 소리를 맞추는, 방송으로 나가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broadcasting sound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드라마 같은 경우라든지 야외 로케라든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처럼 붐 마이크를 가지고 현장 수음 작업을 해, 동시 녹음이라고 하거든요. 동시 녹음 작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송 쪽 같은 경우는 다양한 영역의 사람들이 같이 일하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음악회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SR 쪽에 작업도 하게 되는 거고요. 또 뭐 음악 프로 같은 거에 후보종 작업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 방송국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동시 녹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송국에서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지금 조종실에서 이제 믹싱 작업, 마스터링 작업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 방송국에서 하게 되는 거고요. 이런 영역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를 빼먹었네요. 어쿠스틱 사운드가 있네요. 건축 음향 영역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피커나 이런 것을 통해 확성된 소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공간의 그 소리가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연구하고 분석하는 학문인 거예요. 건축 음향 뭐 이런 쪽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건축을 하게 되면 건축 음향 하시는 분들이 개입이 돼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음향을 배우는 것들은 이 다양한 영역에 이제 일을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난 이것만 할 거야 라고 이제 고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양한 영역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숙지를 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역에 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작업을 하겠죠. 의사로 비교한다고 하면 처음에는 일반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 자기 전공의 쪽으로 이제 들어가잖아요. 더 디테일하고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듯이 음향이나 영역을 전반적인 것을 저와 같이 이제 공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더 디테일하고 더 전문적인 영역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하는 과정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서부터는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 그러니까 제가 참고로 하고 있는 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한글로 된 책은 몇 개 없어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은 이제 원서로 된 책인데, 국문으로 표기되어 있는 음향책들 같은 경우에 저도 갖고 있는 책이, 대표적인 책이 <laughs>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공부했던 책이에요. 그러니까 사운드 시스템 바이블이라는 책이거든요. 와, 이게 진짜 오래간만에 펼쳐보게 되는 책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KBS 라디오 기술국장님이 쓴 책이고요. 백운춘 국장님이신데 저의 은사님이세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배웠던 분이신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때 당시에 뭐 전문적으로 배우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이 책을 소개시켜 주셨고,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아, 음향이라는 건 대략적으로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조금 맛배기처럼 이제 알게 된 책이고요. 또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는 이제 Sound Recording Technique이라는 그 장인석 선생님이 쓴 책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시는 지인이세요. 이게 CBS에 일하시다가 이제 유명한 지구 레코드사에서 수석으로 이제 있었던 분, 지구 레코드사인가요? 맞아. 지금은 아마 없나? 아무튼 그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레코딩 쪽에서의 분이세요. 이분이 쓴 책인데요. 네. 지인이 알아서 이렇게 국문으로 된 책은 이 두 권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국문으로 된 책을 보는 것보다는 원어로 되어 있는, 원서로 되어 있는 것을 보는 것을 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자, 강의에 사용될 책은 이번에 제가 이 튜토리얼 2020 tutorial에 사용될 강의의 주 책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Sound Reinforcement Handbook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1989년도에 처음 나왔고요. 야마하에서 만든 책이고요. 처음 나왔고 1990년도에 세컨 에디션으로 만들고 이제 더 이상 안 나온 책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음향 엔지니어 입장에선 저도 마찬가지고 가장 바이블과 같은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음향에 대한 기본 지식을 다 담아 있는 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저희 채널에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 파일을 이게 잠깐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런 책인데요. 핸드북이라는 책, 야마하에서 만든 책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책이고, 이 책에 대한 차례를 잠깐 보시면 What is sound system? 그러니까 사운드 시스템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frequency response가 무엇인가, 데시벨이 무엇인가, 다이나믹 range는 무엇인가, 그 다음에 sound outdoor, indoor, block diagram, 그 다음에 specification에 대한 해석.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항상 같지 않다. 우리가 듣는 거랑 스펙은 항상 같지가 않다. 마이크로폰, pre-emphasis, small mixer, 뭐 이런 부분들. 여기 세부적인 loudspeaker, 그 다음에 processing, 그 다음에 cabling, sound test equipment, 뭐 전기 회로적인 것들, loudspeaker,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쪽 음향 쪽에 이제 관계되면서 아주 옛날이에요. 그래서 뭐 어떤 책을, 그러니까 이 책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이것을 보면은 모든 것이 끝난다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추천해 주신 분이 있으세요. 되게 정말 유명하신 분이시고요. 음향 쪽에서는 가장 대가시죠. 이런 분이 이제 저한테 추천해 주셔가지고 제가 열심히 공부했던 책이긴 한데, 지금 생각해봐도 이만한 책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근데 지금의 기술과 예전의 기술 좀 다 바뀐 것들이 분명히 있죠. 동떨어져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겠지만, 음향을 공부하는 첫 입문하는 사람들한테는 거의 텍스트와 같은 북이라 생각해서 이 책을 이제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눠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책은 저희 멤버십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그 구글 드라이버에다가 제가 이 파일을 올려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책을 보시면서 같이 공부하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굳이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은 공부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가 없다고 해서 <laughs> 공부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공부하다 보면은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 외에도 뭐 Sound Engineers라는 이제 그 네 번째 에디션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다섯 번째 에디션까지 나왔더라고요. 아직 제가 이제 구입을 못했는데 요 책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엔지니어 관점에서 바라본 책이에요. 좀 더 이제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이제 기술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하고 기본 서적에 대한 기본 야마에서 만든 그 기본 서적을 가지고 진행을 하다가 더 필요하고 더 디테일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 책에서 발췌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Master Handbook of Acoustics라는 이 책도 다섯 번째 에디션에 나온 책인데, 이 책은 이제 건축 음향 관점에 대해서 나온 책들이에요. 어떤 마감을 어떻게 해야 되고 건축 공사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고 흡음재와 확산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원리로 되어 있는지, 어떤 식으로 이제 확산이 되고 어떻게 흡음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런 책도 여러분들이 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 보시는 마이크 세니어라는 분이 쓴 책이에요. 믹싱 시크릿라고, 마찬가지 믹싱의 어떤 비밀과 같은 팁을 여러분들한테 우리에게 주는 어떤 책이거든요. 그래서 홈 레코딩 쪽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이 내용도 보시면 아주 쉽게 쉽게 나와 있거든요. 가장 문제가 되고 가장 가려운 거를 긁어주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책은 Recording Engineers라는 이 핸드북이라는 책인데, 요것도 마찬가지 몇 번째 에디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무튼 그 레코딩 쪽에서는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믹싱 엔지니어, 이것도 마치 레코딩 쪽에서 필요한 어떤 핸드북이라고, 이건 세컨 에디션이네요. 제가 갖고 있는 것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이 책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핸드북, 그 다음에 엔지니어, Mixing Secret, Recording Engineer Handbook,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시크릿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표시가 되어서 아주 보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책이에요. 아주 재밌게 되어 있어요. 한번 잠깐 볼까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모니터 스피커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거고요. 그다음에 frequency response 자체를 어떤 주파수 영역뿐만 아니라 시간적 영역, 왜냐면 이 소리가 나한테 오는데 거리에 따라서 오는 그 delay에 대한 것도 이제 같이 나눠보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스피커를 고를 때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눈여겨 보시면 판단의 기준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이것도 한번 필요한 스피커 얘기를 할 때 요거를 발췌를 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야마하 NS10 같은 경우는 가장 유명한 스피커죠. 뭐 이런 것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얘기도 할 거고, 레코딩 쪽에서 꼭 알아야 될 영역에 다양한 것들이 이제 기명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발췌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은 제가 미리미리 이제 발췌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튜토리얼 영상 제가 나름대로 정성 들여서 만들 테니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만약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약속했죠. 매주 두 편의 영상을 만든다고. 오늘은 튜토리얼 영상 첫 번째 강의를 했고요. 다음번 영상은 매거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기대가 되고요. 자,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